우리나라만큼 클라우드 뉴스 적게 나온 나라 없다는 거 아세요? 아마존, 엠에스, 오라클 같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클라우드 사업에 목을 매는 이유는 시작하자마자 바로바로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. 책 팔다가 클라우드 사업 에이더블유에스로 대박난 아마존, 돈 버는 구조 좀 보면 왜 클라우드 시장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지난 일 분기 아마존 전체 매출 오십칠조 중에 에이더블유에스 매출 약 육조였어요. 전체 영업이익 이조 중에는 일 점 오조를 에이더블유에스가 벌어들였다는 얘기예요. 이런 구조는 엠에스랑 오라클도 비슷합니다. 인공지능이랑 빅데이터 사업은 돈 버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. 하지만 클라우드 사업은 딱 계약하자마자부터 꼬박꼬박 현금 들어오는 거예요. 이렇게 번 돈은 신기술 투자하고 스타트업도 인수하고 하면서 엄청나게 몸집 키웁니다. 부럽죠? 우리나라 어떤가요? 우리는 사촌이 땅을 사도 배 아프잖아요. 남의 집 창고에 내 데이터 넣어두고 싶겠어요? 덕분에 클라우드 사업 확장하기 어려운 풍토가 됐어요. 서버랑 제반 소프트웨어도 Made in Korea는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니까요. 하지만 이제 변화가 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공무원들이 서울 지방 왔다 갔다 하는 돈 뿌리지 말고 좀 줄여보겠다고 합니다. 어떻게요? 정부는 지난해부터 클라우드 저장소 G드라이브 사용하고 있거든요. 올해부터, 어, G드라이브를 기반으로 적극적으로 웹 오피스를 도입하겠다고 합니다. 이제 시간도 좀 단축되고 불필요한 문서 작업 좀 없어지겠죠? 클라우드 얘기 좀 더 해볼까요? 미국의 경제전문지 포브스가 지난 유월 달에 선정한 세계 혁신기업 일, 이, 삼 위는 서비스나우, 워크데이, 세일즈포스였어요. 서비스나우랑 워크데이는 지난해까지 백 위 명단에도 들지 않았었어요. 근데 이 세 개 업체들은 모두 클라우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는 게 공통점입니다. 일 위 서비스나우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아이티 서비스 제공하고 있고요. 이 위 워크데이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재무랑 인사관리, 삼 위 세일즈포스는 알고 계시죠? 씨알엠, 고객 관계관리 서비스 업체예요. 거대한 시장의 변화가 이미 시작됐습니다. 근데 우리가 변화를 주도할 생각은 못하고 있고 기다리고만 있어요. 좀 안타까워요. 대통령이 데이터 강국을 천명하면서 관련 규제 혁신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은산분리, 원격의료 이런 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이런 혁신성장 필요한데 그 규제 좀 풀어줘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. 멈춰버린 경제성장 시계를 규제 혁신으로 돌려보겠다고 판단한 거죠. 아마도 이 행보는 계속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진보 쪽에 반대가 만만치가 않아요. 시대 바뀌었잖아요. 요즘 비티에스도 군대 보내지 말자고 막 얘기하는데 이제 바꿀 걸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? 다만 관련 업계랑 균형감 있는 조율은 필요하겠죠. 암튼 아이티 강국이었던 대한민국이 아이티 갈라파고스가 되고 있다는 현실은 국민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아뉴 시작한 거예요. 또 하나의 규제 있죠. 차량 공유 서비스. 이거 좀 바꿔보자고 모두 모여 그랬는데 택시업계가 또 안 나왔어요. 다 만나서 얘기 좀 하자고 했는데 또 까인 거죠.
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장병규 위원장이 정부가 더디게 규제 완화하는 게 답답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. 운송업계든 의료업계든 다짜고짜 혁신산업 발목 잡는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차량 공유 서비스건 의료 서비스건 데이터 규제건 간에 미국식이든 중국식이든 좀 따라 해야 되겠죠? 조만간 한국형 하이브리드 혁신 모델들 많이 나올 것 같아요.